생각이 현실이 된다. 예, 안녕하세요. 6월 17일 화요일. 오늘은 코스피가 소폭 상승, 코스닥이 소폭 하락했네요. 오늘 2998.62, 3000을 가질 못했네요. 아쉽게. 예, 뭐 체조 선수들이 뜀틀 뛰기 전에 도움판을 밟고 더 큰 점프를 하기 위해서 밟죠. 이 지수도 더 큰 점프를 위해서 좀 쉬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코스피 7주체가 산 게 이제 DLNC는 1분기 실적이 4월 29일 날 발표했을 때 하회를 했어요. 하회를 하고 계속 주가는 더 올라갔잖아요. 예, 주가는 실적 전망을 미리 미래의 전망을 현재 주가에 반영하는 거잖아요. 5월 초에, 5월 1일인가 5월 3일인가 그때부터 실적 전망이 계속 상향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이 차트가 만들어진 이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기관이 이때까지 반영을 하고 오늘은 다 샀네요. 7조체가. 근데 외인은 그렇게 많이 사지 않고 외국계에서 20억이 들어왔네요. 예, 모간스탠리인 것 같은데 오늘로 보면 그렇고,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을 경우에는 제가 뭐 자주 말씀드린 방법이에요. 이 라인을 차후에 뭐 내려서 가든 조정을 받고 가든 바로 가든 이 가격까지는 56,200원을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 예, 왜냐하면 실적 전망이 무너지지 않고 장에 따라 장이 좋거나 장이 좀 받쳐주고 그 다음에 이 건설 섹터로 이제 또 턴이 돌아오면 더 이렇게 실적 전망 좋은 애들, 그 다음 수급 좋은 애들은 더 강하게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엔. 그리고 코스피 6주체가 산 거는 DB하이텍. DB하이텍 같은 경우에 오늘도 외인은 18억 되게 작네요. 얘도 외국계 합해서 17억 들어왔네요. 여기는 이제 JP모건하고 오늘 모간스탠리가 샀네요. 이거 혹시 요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신가요? 이 외국인 안에는 이 외국계 합 플러스 외국인으로 등록된 자금들, 그 다음에 이제 CFD 계좌로 들어오는 그런 자금들이 합쳐진 거거든요. 외국계는 17억을 샀지만 이쪽에서 좀 팔았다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연기금이 좀 나가고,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6월 초에 상향이 한번 됐어요. 실적 전망이 상향되고 아직까지 이제 실적 전망을 유지는 하고 있어요. 아직 변동은 없긴 없어요. 근데 보면은 외인이 계속 좀 사고는 있네요. 외인이 기술주를 조금 담는 편이긴 해요. 그리고 HDC, 지주사는 제가 뭐 추적을 안 하지만 HDC 쪽은 괜찮죠. 그 자회사들이. 그 다음에 현대건설기계하고 현대인프라코어. 현대건설기계는 아직 실적 전망이 돌아오진 않았고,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5월 29일 날 상향이 됐었어요. 그리고 수급도 그때 들어와 가지고 보시다시피 저는 들어가고, 그때 슈팅 한 번에 분할, 오늘도 제가 분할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저는 수익을 내고 있고, 오늘도 외국인이 46억, 기관은 136억, 기관이 많이 샀네요. 외국인은 좀 나가고, 3호에서 많이 들어왔네. 60억, 이런 식으로. 수급과 실적 전망이 일단 기업을 본다는 자체가 실적을 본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주식이라는 자체가 미래의 실적을 가져다 오는 거니까, 요것만 이제 보시면, 집중 보시면은 수익 낼 확률이 높죠. 저는 중점적으로 저런 데 포커스를 맞추기 때문에. 그 다음에 SKC. 이 SKC는 아직 전망이 돌아오질 않고 있어요. 2차 전지 쪽은 아직은 전망이 크게 돌아서는 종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SK스퀘어는 이제 하이닉스랑 실적 전망이 비슷비슷하게 가요. 중간 지주사다 보니까 뭐 하이닉스 그쪽 따라오겠죠, 이익을. 그리고 뭐 실적 전망 자체는 우상향을 그리고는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변동이 좀 있긴 있어요. 암만해도 이제 기술주라다 보니까 마지막은 좀 하향이긴 해요. 크게는 아닌데. 그 다음에 이제 넥스틸은 제가 추적을 안 하고 있어요. 철강은. 근데 철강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전망 돌아온 게 좀 몇 종목 있어요. 현철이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고. 포스코홀딩스는 안타까운 게 이제 2차전지가 같이 좀 엮여 있는 편이어서 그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제가 느낌에. 그리고 뭐 세아베스틸 지주도 좀 전망이 좀 올라왔는 편이고, 그리고 삼성전기는 아직 이 전망이 돌아오지 않고는 있어요. 이렇게 차트도 보면은 이게 왜 이런 식으로 나오냐면 앞으로의 전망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 변동이 생기거든요. 이 구간에서도 전망이 올라왔었어요. 중국 뭐 이관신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MLCC 관련해 가지고, 그러다가 전망이 꺾여버렸어요. 그러니까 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지금 전망 자체는 내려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주가는 살짝 올라가긴 했어요. 하지만 지금 수급을 좀 보시면 제가 제일 중요시 보는 게 연기금이긴 하거든요. 연기금은 진짜 현물만 거의 현물 위주예요. 이런 파생 쪽은 거의 안 한다고 보면 되거든요. 이 롱텀 길게 보는 장기 투자 철학이 있기 때문에 이 공매도도 얘네들은 원칙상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못하고, 자산운용사한테 맡겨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연기금이 밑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계속 조금 좋게 보고 들어와야 이런 큰 대형주들은 좀 돌리지 않나 싶어요. 이 차트가 먼저 돌아서고 실적 전망이 따라오면 그 이유는 확실한 거잖아요. 아, 실적으로 올라가는구나. 근데 실적 전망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을 때는 좀 잠깐 또 이렇게 변동이 있을 수도 있다. 뭐 그런 거죠. <laughs> 그리고 보험도 마찬가지로 파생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보험, 연기금, 그 다음에 뭐 투신이나 사모도 좀 보긴 봐요. 요 네 주체를 좀 주로 봐요. 그리고 이수페타 같은 경우도 2월 한 중순 뭐 그때부터 계속 전망이 상향이 유지되고 있어요. 이렇게 주가의 변동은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분홍색이 연기금이거든요. 연기금은 순매수를 줄이지 않아요. 그러면 이 친구는, 이 연기금은 이수페타시스라는 기업에 계속 진짜 투자로 들어오는 돈이에요. 그래서 내가 포지션이 장기 투자 포지션이다 이러면은 이렇게 이 방향을 보고 당연히 이 포트 이제 자본 관리는 이제 그에 맞춰서 하면 되겠죠. 예. 그러면은 수익이 안정적으로 난다, 꾸준히 거거든요. 저는 그런 식으로 하긴 하죠. 이것도 지금 이수도 실적 전망은 살아있고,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계속 가져가는 스타일이다, 이 종목은. 예, 그리고 전진건설로봇, 여기 뭐 작년에 상장한 것 같은데 이제 콘크리트 펌프 가잖아요. 바깥에 많이 돌아다니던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저는 이런 주식은 잘 건드리지 않아요. 이 성장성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아니면 주주환원을 정말 잘해주던가. 그래서 저는 이런 기업을 추적하지 않고, 이 태광산업 이것도 제가 처음 듣는데 이 기업도 저는 추적하지 않아요. 토니모리도 뭐 유명은 한데 누구나 들으면 아는 종목이지만 여기는 수급이 거의 없을 거예요. 제가 안 봐서 이게 안 본 이유가 아마 없을 거예요. 이 기관들이. 기관들이 이건 너무 안 사거든요. 보험이나 연기금이나 사모나 띄엄띄엄 들어오는 쪽은 이런 거는 언젠간 뭐라 어느 이런 테마나 어느 갑자기 뉴스나 이슈로 튈 수는 있어요. 근데 주가 유지하는 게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 중장기로 본다면 저는 이런 종목은 잘 안 건드려요. 그래서 뭐 추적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는 작년 11월에 상장하고 나서 전망치 변화가 없었어요. 없다가 5월 초에 이제 전망치가 생기고, 5월 초에 전망치가 생겼는데 상향이었어요. 그 다음 아직까지 상향을 유지는 하고 있어요. 주가는 내려갔는데 이것도 보면은 크게 보면은 이 지금 연기금은 실적 반영을 좀 딱히 안 하는 것 같죠. 사모나 기관 쪽은. 근데 이 외인이 조금 사긴 사는데 이렇게 사는 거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이 외인, 여기 들어오는 외인도 크게 이 기업에 대해서 앞으로의 전망을 반영하는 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느낌상. 그래서 뭐 오늘 이렇게 6주체가 외인 빼고는 다 들어왔는데 금액이 작진 않네요. 연기금 63원. 그래서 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렇게 지금 100일선에 또 지지하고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차트 분석해서 들어오는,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오는 돈도 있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건 좀 잘 안 건드리긴 해요. 실적 전망이 그래도 살아 있으니까. 오늘 현대인프라코어 들어왔나? 왜냐 어제도 이 현대인프라코어였잖아요. 어제 이것도 기술적 반등으로 제가 어제 영상에 말씀드렸잖아요. 기술적 반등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수급이다. 그런데 확 튀어버렸네요. <laughs> 그래서 저런 식으로 또 갈 수는 있어요. 꼭 실적 전망이나 정말 중장기로 들어오는 돈일 수도 있고, 정확하게는 잘 몰라요. <laughs> 그리고 이 코스닥에서는 로보스타, 저는 이 종목을 잘 모르겠네요. 로보스타. 그리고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1월 한 중순부터 이 전망이 계속 상향이었어요. 계속 상향이었고, 이때까지는 계속 여기까지는 외인이 유지를 했었었네요. 약분하고 나서 팔았구나. 그 다음에 다시 기관이 받아서 올리네요. 실적 전망이 아직까지 계속 상향 유지 중이래요. 이런 기업은 괜찮죠. 이 리노공업은 진짜 괜찮거든요. 이 재무를 딱 보면 저는 이래 이 영업이익률하고 ROE 높은 걸 좋아해요. <laughs> 이런 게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카페24는 1분기가 하회를 했어요. 또 소폭 하회인데 엄청 이제 하락을 많이 빼더라고요. 외인이. 이때까지 외인이 사긴 샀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laughs> 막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기업이 계속 상향 유지거든요. 전망치가. 그래서 이제 전 들어갔죠. <laughs> 들어갔는데 이거 더 빼대요. 그래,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도 한 2분기 실적 보려고 계속 모아가고 있어요. 실적 전망이 아직 살아있어요. 이 친구도 살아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인이 한 26억, 외국계에서 이거 계속 또 들어오긴 하거든요. JP모간이라 좀 그런데, JP모간도 이제 우리나라 좀 금투랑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좀 짧게 짧게 가져가고, 좀 의미 없는 수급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또 길게 가는 종목은 또 길게 가져가기도 하고. 오늘 연기금하고 들어왔네요. 여기도 보시면 연기금이 어느 정도 계속 순매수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view를 같이 본다는 거거든요. 이 카페24라는 게, 저도 카페24가 가입을 해놨어요. 제가 개인 쇼핑몰이나 이런 거 운영하지 않지만, <laughs> 유튜브를 하면서 이런 거 한번 링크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하고, 옛날에 처음 시작할 때. 그래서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나쁜 사업 아니잖아요. 온라인으로 이제 요즘에 다들 오프라인 매장보다는 온라인으로 쇼핑 많이 하니까, 이런 전망이 괜찮죠. 이런 플랫폼 기업은. 끝으로 생각이 현실이 된다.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